자, 이거는 덴자 Z9 GT라는 차고요. 굉장히 좀 사이드 미러도 많이 공격적이고 옆면에서 보면 휠베이스가 굉장히 또 깁니다. 그리고 벤츠 같은 이런 fresh 타입 도어 핸들이라든가 이중 옆판유리도 이렇게 앞에랑 뒤에도 들어가 있고, 실내는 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 저 뭐지? Head-up display가 이렇게 크게 나오고요. 저게 뭐 센서인가? 아무튼간에 굉장히 조수석 스크린도 들어가 있고 변속기 knob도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요. 뭐지? 와.
앞에 내리셨습니다. 이거
그리고 2열 트렁크 수납 공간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충전 포트는 이쪽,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좋고요. B pillar. 이게 뭐지? 무튼간에 뒷모습도 굉장히 볼륨감도 있고요. 가변 스포일러 들어가 있어요. 볼륨감이 좀 tail lamp가 좀 에반데, tail lamp가 조금 반만 줄여놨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카메라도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